네. 예.
2002 MBC 대학가요제 2부가 시작됐습니다.
예.
네.
자, 여러분 1부에서 어떻게 신나게 즐기셨나요?
<laughs>
야, 그 차태현 씨가 생각하는 2부는 좀 더 열정적으로 해야 되니까 더 잘 노는 법이 있다면.
그렇죠.
예.
아, 뭐 이 자리에서 할 건 아니지만 그 방송에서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약간의 알코올이 들어간 상태에서 아, 이게 율동에 맞춰가면서 말이죠.
예. 예. <laughs> 예.
율동에 맞춰가면서 화려한 조명 아래 그런 방법이 있죠.
예. 예. 그 의상하고 잘 어울리십니다.
예.
예? 조명만 있으면 아주 딱일 것 같아요.
아, 우린 조명 없으면 안 춥니다.
예. <laughs> 자, 어쨌든 2부는요. 2부는 아주 또 좋은, 예, 더 특별한 무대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네.
아, 근데 오늘 진짜로 밤새요?
네.
저 가야 되는데.
<laughs>
예? 아니, 우리가
사실 거짓말이죠. 밤을 어떻게 새요?
그러니까 근데 이게
<laughs> 우리가 정말 우리 생방송인데 진실된 방송을 해야 됩니다.
예, 꼭 밤새야 맛은 아니잖아요.
밤은 그럼 밤은 못 새지만 앞으로 2부 더욱더 재밌게 여기서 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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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은
네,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 이게 오시지 못한 분들, 여분들은 이제 imbc.com에서 우리 그 접속을 하시면 네티즌 인기상 투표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
예. 예. 네. 네. 참가팀 14곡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한 곡을 클릭을 하면 되겠습니다.
네, 한 곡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두 곡 해봐야 소용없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아, 안 되죠, 안 되죠.
두 곡은 안 된다고 들었어요. 예, 한 곡만 클릭해 주세요.
네.